은평구의 참여예산 제도의 역사는 전국 최초의 기록 달성의 역사입니다.
2024년 은평구 참여예산 사업을 결정하기 위한 주민총회와 청소년총회가 지난 9월 16일 은평다목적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600여 명의 주민이 참석한 주민총회와 150여 명의 청소년이 참석한 청소년총회는 내 고장 사업은 내가 결정하겠다는 주민들과 청소년들의 열정으로 후끈 달아올랐는데요. 주민참여예산제란 예산 편성 과정에 주민들을 참여시켜 정책 실수요자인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행정 투명성을 확보해서 직접 민주주의를 실현하는 제도입니다.
골목길 접어들 때도 환하게 안심하고 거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목표율 21%로 1위에 선정되었습니다.
이날 주민총회에서는 세계 정책과제 14개 사업이, 청소년총회에서는 5개 사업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2010년 시작된 은평구 주민참여예산은 서울시 최초로 주민참여 기본조례를 제정하고 전국 최초로 참여예산 주민총회를 개최하는 등 우리나라 참여예산제의 선구자 역할을 했는데요.
지금 3회 정도 제가 계속 참여하고 있는데 날로 날로 주민들도 성숙해지시고 또 저희 분위기도 점점 무르익는 것 같습니다. 소외된 그런 계층들의 얘기도 좀 더 충분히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나 참여 가능한 은평구 참여위원 사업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은평구는 앞으로 주민참여의 문턱을 낮추는 아이디어를 지속적으로 개발해 더 많은 지역 주민의 참여를 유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